오,
말, 토종닭.
오, 여기 말도 있네.
밑에 토종닭 있어. 닭 있어, 닭.
엄마.
엄마 많이 우리 찾아봐.
응?
그, 저 칠면조인데? 저 앞에.
어머. 엄마 무서워. 문 닫아줘.
저 쓰레기장 옆에도 닭이 많아.
어, 너무 웃긴다, 여기. 이거 그냥 다 부어버려야 되겠다. 그냥 물로 한번 살짝 헹궈볼까 싶어서. 그냥 해도 될 것 같아?
아니, 안 해도 될 것 같아. 깨끗한 것 같아.
응.
응. 그래서 그러니까.
어차피 씻어서 주니까.
나봐. 묻히지 마.
이게 적지 않냐, 통이?
어, 뭐,
머리, 이거, 이게 뭐야? 뭐 한 거야?
어, 도망간 것 같은데?
왜 이렇게 커?
응.
응? 다 부어버려, 그냥.
아니, 안 돼. 가라앉았어.
가라앉.
고춧가루. 이거 맛있어, 이거.
응, 응,
양념된 거. 날라가, 여기.
응. 그거 이따가 넣어야 되지 않을까? 콩나물 만나야겠다.
응.
응.
이렇게 끓이면 맛있겠다. 어. 야, 뭐 소금 넣냐?
소금 많이 넣고 고춧가루도 많이 넣었어.
간을 봐야지.
어, 소금 좀만 더 넣어야겠다.
응.
어우, 느끼해.
느끼하니까 양파가 있어야 되는 거야.
나하고는 안 맞아.
자,
음, 맛있어.
음. 머리에서 나온 그 고기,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.
설중매 스파클링? 오, 올, 아우 맛있겠다.
음.
<gasps> 하나 가득.
자기.
됐어. 매운탕에 살을 다 바르고 있어요. <laughs> 이야.
어, 머리뼈만. 야, 이걸로,
아니, 이게.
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다 라면을 넣는다고?
이걸로 떠야지. 뭐 하는 거야.
예, 라면, 아니요.
라면 하나 갖고 와야겠네.
이게 삼 킬로그램짜리인가, 귀여워.
알았어.
큰일, 큰일 났나?
너 교수 제대로 됐다.
음.
음,
뼈는,
야, 신김치 좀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.
음,
안 돼.
아,
뼈는 참돔게 제일 맛있어.
그래?
진짜. 고기가 많아, 고기가.
뼈를 먹는 게 아닌 게 뼈가 맛있어? 어, 고기가 많아.
음, 맛있어.
응, 고기가 진짜 많아.
아까 처음에 끓였을 때 먹었으면 진짜 살살 녹았을 건데. 끓어라, 끓어라. 금방 끓어서 맛있겠다.
<laughs> 맛있겠다.
음.
알았어.
오.
그러게.
남자들이 어떻게 이거 그러냐. 못 뽑네.
이거. 응. 덮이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.
나도 이 노래 잘 부르고 싶다. 어, 보고 싶어, 보고 싶다.
한번 뒤집었어.
잘했어.
팀이잖아. 걔 누구야?
김경호?
가왕 했잖아.
하연우, 하연우.
가왕. 하연, 하연?
하연우.
하연어?
감자야?
응.
왜 이렇게 커, 얘?
감자가 커.
는 간을 엄청 세게 한 거라고.
응. 어, 그니까.
오, 나 장갑이 뜨거워, 지금 언니야. 장갑이 뜨거워서 호하는 거야.
야, 뜨거운 거 잘 못 만지는구나. <laughs>
싫어.
오, 오, 너무
기름 나는 거 봐라. 김이 순간적으로 나네.
어, 맛있겠다. 어, 냄새 너무 좋아. 아이고.
먹으면 돼. 깨끗해.
어, 됐어.
안녕?
안녕.
나 아까 얘 만졌는데.
만졌어?
형아랑.
얘 너 오니까 완전 얘 킁킁킁 맞는데, 코를? 냠냠.
어, 싫어한다.
싫어하는지 알아? 오. 어머, 쓰다듬어 달라고 막 얼굴을.
이모, 여기 하얀색 비둘기도 있어요.
어, 너무 시원, 너무 순하다. 야, 이제 다 끝나고 집에 갑니다. 안녕. 저 자리. 안녕.